이렇게 생각해. 옛날 철구 있잖아. 휴방을 했었나?
아,
어떻게든 견제하고 아니 아니 아니야.
네.
어떻게든 만들었잖아.
아, 그땐 견제할 사람 없었어요. 이 형 그냥 개씹 개씹 원탑이에요. 지금도 그렇지만 개씹 원탑이었어요.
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. 왜, 왜, 왜 휴방을 하지?
음.
옛날에 어떻게든 만들었잖아.
아, 이 새끼 진짜
아니
아, 뭘
이거.
옛날에 네가 진짜 큰 컨텐츠 했을 때 어떻게 한지 알아?
모르네. 아, 뭘 모르네.
갓성은 이기광, 엄상용 불러서 시청자 더 찍었어.
아, 뭘 모르네.
아, 이 새끼 진짜 뭐 술
내가 옛날에 봤어. 나, 나는 그때 금요일이었으니까.
아,
취했네.
아니 술 취한 게 아니라. 근데 아니 왜 그래? 진짜 진지하게.
뭘요? 뭘 왜 그래?
아니 그러니까 지금 철구도 철구 존나 멋있긴 해.
예.
근데 지금은 약간 좀 약간 왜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.
너 그때 안 맞냐, 이 씨발 새끼야. 너 그때 씨발놈아. 너 그때 그 뭐 미드 탑전? 니 때문에 개새끼야. 남순이한테 딸 뻔했어. 족같은 새끼야. 그때 이후로 나 절대로 씨발놈아 길게 방송 안 해. 어? 니가 그때 육만 찍고 있고 남순이가 씨발놈아 이만 삼천 찍었는데 내가 이만 칠천에서 씨발 밑에 양각 잡혀가지고 나 그때부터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안 하는 거 아니야.
야, 근데 족구 그거 잘 봤습니다.